안녕하세요. 행동상담사 권기진입니다. 오늘 주제는 <clears throat> 우리 강아지 이름을 빠르게 알아듣도록 가르치는 방법입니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강아지, 어린 강아지 입양했는데 한 달 동안 아무리 불러도 이름도 모릅니다. 딴 척만 부립니다. 또는 우리 강아지 다 커서 입양했습니다. 근데 이름을 가르쳐주고 싶은데 원래 이름은 뭔지도 모르겠고 보호소에서 부르던 이름이 있는데 그것도 모르겠고 잘 못 알아듣고, 그래서 우리는 더 좋은 이름, 친숙한 친근한 이름을 만들었는데 이걸 가르치는 방법이 있습니까? 못 알아듣는데 있어요. 왜 못 알아듣냐 하면요, 우리가 얘 이름을 부르는 그 이름과 행위적으로 연결이 안 돼서 그래요. 예를 들어서 얘가 혼자서 열심히 인형 가지고 놀고 있는데 강아지 이름이 예를 들어서 뽀삐라고 할게요. 열심히 놀고 있는데 뽀삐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불렀는 자극, 강아지가 인형을 가지고 놀고 있는 자극 어떤 게 더 세요? 인형을 가지고 노는 게 더 셉니다. 열심히 간식을 씹어 먹고 있는데 뽀삐 이렇게 한다고 쳐다보긴 할 수 있어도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반응이 일어나지 않죠. 더 강한 자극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아지 이름을 빠르게 인식하도록 가르치는 방법은 뭐냐면, 자극이라는 거는 뽀삐야라는 이 자극 하나, 이 소리에 연결된 자극이 하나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 강아지가 이미 다른 데 몰두하고 있을 땐 굳이 부르지 않아도 됩니다. 언제 부르는 게 효과적이냐? 나를 쳐다보고 있을 때. 얘가 어디서가 나를 쳐다보고 있어요. 또는 내가 이렇게 작은 소리를 냈더니만 나를 봐요. 이때 뽀삐라고 유인합니다. 유인이라는 건 왜 유인한다 하냐 하면, 왔을 때 좋은 자극이 기다려야 돼. 그래야지 뽀삐를 기억해요. 뽀삐 또는 뽀삐야라고 말하는 거죠. 그러면 뽀삐라고 했을 때 나를 보고 있는 애한테 뽀삐 이렇게 했을 때 어? 이래요. 그러면 뭐 없나? 간식 이러는 거예요. 장난감 봐라? 아니면 빨리 와봐, 만져줄게 라고 해요. 이렇게 다른 자극에 빠져 있지 않을 때 강아지 이름을 부르고 강아지가 반응하면 빠르게 유인해냅니다. 나한테 오도록. 그런 다음에 좋은 자극을 제공합니다. 제공하고 나서는 간식을 줬더라도 조금 만져주고 기분 좋은 척해요. 그리고 나중에 또 어딘가 강아지가 뭔가 하고 있을 때 나를 스스로 볼 때가 제일 좋고요. 스스로 보지 않더라도 큰 자극에 빠져 있지 않다면 뽀삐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뽀삐 이리 와라고 불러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해서 또 간식을 주거나 장난감을 던져주거나 만져줘요. 세 가지를 다 할수록 더 효과적이죠. 뽀삐야라는 말과 자극이 큰 자극을 가지고 있다는 걸 얘가 기억하면 더 빨리 반응합니다. 이렇게 되면 열심히 놀고 있을 때도 뽀삐 이러면 요걸 포기하고 더 큰 자극, 나를 불렀구나라고 이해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강아지들은 사람처럼 자의식 개념이 없기 때문에, 자의식이라는 관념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나의 이름이 뽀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이름이 필요 없잖아요. 동물들이 살아갈 때 이름은 필요 없습니다. 그건 뭐가 필요 있어요? 어떤 소리에 어떤 반응, 어떤 자극이 있다는 걸 기억하기 때문에 우리가 뽀삐야라고 했을 때 뭡니까? 어? 뭔가 할 건데, 뭔가 줄 건데, 나하고 뭔가 놀 건데, 이 기대 때문에 뽀삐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래서 뽀삐야라고 불렀을 때 다가오는 겁니다. 이해되시죠?